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팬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꿈 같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장민호 씨의 결혼식, 모두가 함께한 그 감동의 순간, 지금 공개됩니다. 눈과 마음이 함께 행복해지는 이 특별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날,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연예계에서 큰 관심을 모은 이 결혼식은 단순한 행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수많은 동료 스타들까지 모두 함께 모여 진정한 축복과 사랑을 나누는 감동의 시간이었죠. 장민호님과 그의 배우자가 새로운 인생의 출발을 맞이하는 이 자리에는 오랜 시간 함께해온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함께 따뜻한 축하의 기운이 가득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특별한 순간들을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장민호님의 결혼식은 몇 달간의 세심한 준비와 기대 속에 진행되었으며 그동안 팬들과 대중에게 여러 암시가 있어 더욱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결혼식 당일 가장 눈에 띄었던 점은 바로 가족들의 전폭적인 참여였습니다. 부모님, 형제자매를 비롯한 양가 가족들은 이 특별한 날을 함께하며 두 가정의 하나됨을 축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님의 절친한 친구들도 모두 자리를 빛내며 깊은 우정과 진심 어린 축복을 나누었고, 이는 행사에 더욱 따뜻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더불어 한국 연예계의 여러 유명 동료 스타들이 대거 참석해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 이들은 장민호님과 오랜 시간 쌓아온 돈독한 신뢰와 우정을 바탕으로 함께 기뻐하며 특별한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유명 스타들의 참석은 결혼식의 위상을 한층 높였고 팬들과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결혼식 현장은 웃음과 축복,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참석한 모든 이들이 서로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뜨거운 감동을 나누었고, 이는 장민호님에게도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이 되었습니다. 팬들 역시 화면 너머로 남아 함께 축하하며 장민호님의 새로운 시작에 힘찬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한 축하의 자리를 넘어 장민호님이 받은 사랑과 존경, 그리고 그가 만들어온 인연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의 삶과 음악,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그 감동적인 현장을 함께 만나보시죠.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